안녕하세요. 아프리카티비 BJ뿔사신입니다. 오늘은 CNC 선반에서 탭 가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단 탭 가공을 하는데 이제 탭의 종류가 몇 가지 있거든요. 그 종류에 대해서 한번 보고 이제 넘어갈게요. 탭의 종류는 일단 spiral tap, 일명 그리고 point tap, hand tap, cold forming tap 이렇게 있는데, 제가 오늘 영상을 만들 탭은 두 종류, 이렇게 spiral tap과 point tap이 되겠습니다. Spiral tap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흔히 막힌 구멍 있죠. 구멍이 막혔을 때 사용하게 되는 탭으로 이제 일명 말하는 칩이 밖으로 빠져나오는 그런 탭이 되겠고, point tap 같은 경우는 이제 관통, 구멍이 완전히 뚫려 있는 탭을 가공할 때 쓰는 탭으로, 이제 이 칩은 이제 배출이 이제 칩이 안으로 밀고 들어가는 그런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서 관통용 탭을 이제 가공할 때 주로 쓰게 됩니다. 이제 탭 가공하기 전에 프로그램을 잠깐 설명하자면, 이제 단면 탭 사이클인데요. G84로 이제 가공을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프로그램 설명이 나와 있죠. M29 Rigid Tap 기능을 이제 키는 거고, 이제 G84 사이클, 깊이 20에 이제 피치 1.5로 가공을 하는 여기 예제 사이클입니다. 프로그램 사이클 설명서고요. 이거를 이제 참고로 해가지고 기계에서 프로그램을 작성해 가지고 탭 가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탭 가공할 때 좀 주의하실 게, 드릴이나 탭을 이제 공구대에 끼우고 이 척과 센터라인 여기 여기가 센터라고 하면 센터 간의 이 동심도가 잘 나오면 탭 가공이 훨씬 좀 용이하게 잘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인디케이터로 이제 척에서 이렇게 자석으로 붙이고 이렇게 돌려가며 드릴과 척 간의 동심도를 체크하면서 체크를 하는 이제 사진을 제가 찍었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요것도 한 번씩 드릴이나 탭을 이제 설치 후에 기계 좌표 제로에 갖다 놓고 이제 여기 척과 동심도도 한번 체크하고 어느 정도 동심도를 맞추고 좌표를 잡고 가공을 하면은 이제 탭 파손이나 이런 걸 좀 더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제가 이제 탭 가공할 때 쓰는 ER collet chuck인데 tapping을 위한, 탭 가공을 위한 전용 공구입니다. 이렇게 텐션이 있죠. 텐션이 있어 가지고 이제 탭을 치고 빠져나올 때, 이럴 때 파손을 방지하기 위한 탭 전용 공구입니다. 예, 이제 기계에서 탭 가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M16 미터나사 피치 2짜리, 이거는 지금 관통형 탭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탭은 포인트 탭을 이제 달았고, 이제 구멍이 관통되어 있는 탭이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 tapping유를 좀 발랐어요. 바로 처음에 이제 세팅할 때 그래도 눈으로 보면서 한번 무슨, 여기는 프로그램이고요. 그리고 이제 혹시 나중에 이제 사고가 생길지 모르니까 <laughs> 지금 비상정지 대기하고 있죠. 탭 가공 중에는 이게 무슨 탭이 헛돌거나 이럴 때는 다른 키가 안 먹으니까 비상정지 버튼에 이제 손을 대기하고 이렇게 탭 가공하는 모습이고요. 포인트 탭이 특징이 이제 칩이 보시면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 들어갑니다. 지금은 이제 가공 길이가 별로 안 길어 가지고 요 조금밖에 없는데 좀 가공 길이가 30 뭐 이렇게 넘어가면은 이쪽으로 많이 저 밖으로 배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탭이 가공이 끝났으니까 이제 볼트를 한번 체결해 볼게요.
이렇게 관통이 되어 있죠. 여기까지 point tap 영상이고요. 예, 이제 point tap 가공을 받고 이제 spiral tap, 막힌 구멍 가공할 때 쓰는 탭이죠. 예, 이걸 영상을 이제 보겠습니다. 막힌 구멍을 할 때 사용하는 탭이 되겠고요. 영상에 보시면 이제 탭이 들어가고, 예, 이제 칩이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밀려 나오죠. 이 탭의 특징은 이제 막힌 구멍이니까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러면 이제 칩이 안으로 들어가면 거기서 막히면서 탭의 파손 위험이 있으니까 이제 칩을 밖으로 빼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탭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칩이 이렇게 밖으로 빠져나와서 지금은 이게 지금 동이거든요. 크롬동을 제가 가공하다 영상을 이제 찍어 가지고 잘 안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말려 있죠. 이렇게 이제 spiral tap 막힌 구멍 가공하는 탭 영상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까지 아프리카TV BJ 뿔사신이었고요. 오늘은 탭 가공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봤고요. 그리고 구독도 많이 부탁드리고 아프리카TV도 실시간으로 방송 중이니까요. 저녁에 많이들 찾아주세요. 예, 감사합니다.